안녕하세요.
오늘은 세금에 대한 것을 얘기해볼까 하는데요.
여러분이 세금을 모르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같이 얘기를 나누어 볼까요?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아직 준비가 안 됐나 보네요.
이제 준비가 됐을 거예요.
다시 한번 크게 얘기를 해볼게요.
시작할까요?
시작할게요.
우리가 내는 세금의 종류를 알아보겠습니다. 나라 살림은 국가인 중앙정부와 시도, 군과 같은 지방정부의 살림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국가는 국민 전체를 위한 일을 하고 지방자치단체는 지역 주민을 위한 일을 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내는 세금도 중앙정부의 살림을 위해 내는 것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중앙정부에 내는 세금을 국세라고 하고 지방자치단체에서 내는 세금을 지방세라고 합니다. 또 우리나라의 세금의 종류는 관세, 내국세, 조세, 군세 등등이 있습니다.
저희는 그 많은 세금 중에서 우리 아빠들이 좋아하는 술, 즉 주류에 부과되는 조세인 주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술에 대한 세금은 크게 술과 관련된 주세, 주세에 부과되는 교육세, 그리고 부가가치세 등 세 가지입니다. 주세는 크게 종량세와 종가세로 나뉩니다.
종량세와 공장 출고 시의 술의 양에 대해 일정한 세금을 부과하는 방식으로 술의 종류에 따라 달라집니다. 종가세는 공장 출고 시의 원가에 일정한 세율을 곱해 부과하는 세금으로 주정을 제외한 모든 술에 대해 부과합니다. 세금을 위해서라면 술을 많이 드시는 것이 좋겠지만 우리 아빠들의 건강과 가정의 화목을 위해서는 조금 줄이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요?
그 다음으로 세금이 어떻게 마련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생활하는 데 돈이 필요합니다. 쌀을 사기 위해서도 돈이 필요하고 우리들의 가정에서도 돈이 필요하듯 나라 살림을 꾸려나가기 위해서는 아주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나라는 어떻게 그 많은 돈을 마련할까요? 그것은 국민들이 내는 세금으로 마련합니다. 우리가 모임에서 회비를 내듯 국민들의 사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나라에 내는 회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금은 문명사회에 사는 대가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문명사회를 유지하기 위해 지불하는 게 세금이라고 합니다. 세금을 내는 것을 납세라고 하는데요. 납세는 헌법이 정한 국민의 의무, 모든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의하여 납세의 의무를 집니다. 고의적으로 세금을 내지 않거나 자신이 내야 할 세금을 숨기는 것을 탈세라고 합니다.
나라의 살림살이에 필요한 돈을 국민들이 나눠 내는데 누군가 자신이 내야 할 세금보다 적게 낸다면 다른 사람이 그만큼 더 많이 내야 할 것입니다. 그러니 국민으로서의 의무를 다해 행복한 우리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